오늘은 에스더서 7장에서 10장까지의 모든 유다인 보호입니다. 네. 앞에서 에스더서를 공부하면서 제가 아닥사스다 왕이라고 했던 부분들이 있으면은 아닥사스다 왕이 아닌 아하수에로 왕이라는 것을 정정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들은 중간에 아닥사스다 왕이라고 이름이 나왔으면 잘못 말을 전한 왕 이름을 잘못 얘기하고 있구나를 보면 되겠어요. 아하수에로 왕입니다. 아하수에로 왕 시대에 일어났던 일인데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대로 모든 유다인을 보호하는 장면입니다. 이 모든 유다인을 보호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미 언약하셨지요. 이 모세 시대에 그 전에 야곱에게 유다인이 어떻게 될 것을 얘기를 했습니다. 유다인을 보호하지 않고 이들이 망한다면 그 언약한 일들이 이루어지지가 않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보호하는 겁니다. 왜요? 자기 이름을 위하여 보호하는 거예요. 여호와 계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여호와라는 것을 계시하는 거예요. 여호와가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고유명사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성취해 가는 겁니다. 그 가운데 언약 속에 들어있는 우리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이름인 여호와를 위하여 그 이름을 위하여 우리를 인도해 가는 겁니다. 나의 어떠한 행동에 의해서 인도가 결정되어지는 게 아니라는 것을 말씀드리지만 강론을 하면서도 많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그 가운데서 7장에서 8장은 유다인 진멸을 모면합니다. 하만이 모든 유다인을 다 죽이려고 모르드개를 물론이고 모든 유다인들을 다 죽이려고 했는데 거기에서 모면하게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모면하게 하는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하나님이 이렇게 모면하게 해서 하나님이 언약하신 걸 이루어 가시는구나. 하나님이 하시는구나. 그걸 확인해 볼 수 있어요. 그 배경이라든가 그 주변의 환경들을 하나님이 다 주관에 이끌어 가신다. 앞에서 우리가 봤지만은 왕이 아하수에로 왕이 밤에 잠이 안 와서 왕들의 일기를 읽다가 모르드개가 한 일을 확인하게 되고, 그렇죠? 그것을 그날 밤에 확인하지 않았으면 모르드개는 죽었습니다. 그런데 그날 밤에 확인하게 되고 모르드개가 하만과 입장이 바뀌게 되는 과정을 우리가 봤어요. 모든 환경, 모든 사람의 모든 일들을 다 하나님이 주관해가요. 하나도 하나님이 하지 않고는 되어지는 것이, 이루어지는 것이 없다 이 말이에요. <clears throat> 오늘 1절에서 7장 1절에서 4절 당일에 아하수에로 왕이 유다인의 7장 1절입니다. 왕이 하만과 함께 또 왕후 에스더와 잔치에 나아가더니 왕이 이 둘째 날 잔치에 술을 마실 때에 다시 에스더에게 물어 가로되 왕후 에스더여 그대의 소청이 무엇이뇨? 곧 허락하겠노라. 그대의 요구가 무엇이냐? 곧 나라의 절반이라 할지라도 시행하겠노라. 왕후 에스더가 대답하여 가로되 왕이여, 내가 만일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었으면 왕이 선하게 여기시거든 내 소청대로 내 생명을 내게 주시고 내 요구대로 내 민족을 내게 주소서. 생명 보호해달라 이 말이에요. 내게 달라 이 말이야. 나와 내 민족이 팔려서 죽임과 도륙함과 진멸함을 당하게 되었나이다. 만일 우리가 노비로 팔렸다면 내가 잠잠하였으리이다. 그래도 대적이 왕의 손해를 보충하지 못하였으리라. 에스더가 잔치하는 중에 왕에게 유다인 보호를 요구합니다. 그리고 5절에서 10절까지, 7장 5절에서 10절까지 왕이 모르드개를 죽이려던 나무에 하만을 매달게 합니다. 그러면서 그 얘기를 하는 거지. 5절에 아하수에로 왕이 왕후 에스더에게 일러 가로되 감히 이런 일을 심중에 품은 자가 누구며 그가 어디 있느냐? 에스더가 가로되 대적과 원수는 그 악한 하만이니이다.
하만이 유다인을 진멸하려다가 당하는 모습입니다. 하니 하만이 왕과 왕후 앞에서 두려워하거늘 왕이 노하여 일어나서 잔치 자리를 떠나 왕궁 후원으로 들어가니라. 하만이 일어서서 왕후 에스더에게 생명을 구하니 이는 왕이 자기에게 화를 내리기로 결심한 줄 압니다. 왕이 후원으로부터 잔치에 돌아오거늘 오니 하만이 에스더의 앉은 걸상 위에 엎드리거늘 왕이 가로되 저가 궁중 내 앞에서 왕후를 강간까지 하고자 하는가. 보이는 거예요. 이제 행동들이, 그가 하는 행동들이 그렇게 보이는 겁니다. 이 말이 왕의 입에서 나오매 무리가 하만의 얼굴을 싸더라. 왕을 모신 내시 중 하르보나가 왕에게 이르되 아르되 왕을 위하여 충성된 말로 고발한 모르드개를 달고자 하여 하만의 고가 50규빗이나 되는 나무를 준비하였는데 이제 그 나무가 하만의 집에 섰나이다. 왕이 가로되 하만을 그 나무에 달라 하매 모르드개를 달고자 한 나무에 하만이 달니 왕의 노가 그치니라. 이런 일을 상상할 수가 있나요? 상상할 수가 없죠. 아무도 상상 못합니다. 이런 일이 일어난다는 것을. 이런 일이 왜 일어납니까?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일이에요. 유다 자손을 보호하겠다. 유다 자손을 보호해야만 하나님의 여호와임이시거든. 드러내 보이는 놀라운 계시의 사건이 되는 겁니다. 세상에 무엇이 들어온가요? 무엇이 들어와요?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름을 받아서 하나님의 언약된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는데 지금 쓰임을 받고 있습니다. 무엇이 들어온 거예요?
하나님이 보호할 자 철저하게 보호해 갑니다. 보호에 대한 언어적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를 하십시오. 8장 1절에서 2절까지 왕이 하만의 집을 왕후에게 주고 모르드개를 등용합니다. 반대로 하만의 집이 왕후에게 주고 모르드개를 등용하죠. 당일에 아하수에로 왕이 유다인의 대적 하만의 집을 왕후 에스더에게 주니라. 에스더가 모르드개는 자기에게 어떻게 관계됨을 왕께 고한 고로 모르드개가 왕의 앞에 나오니 왕이 하만에게 거둔 반지를 빼어 모르드개에게 준지라. 에스더가 모르드개로 하만의 집을 주관하게 하는지라. 비밀이라는 것도 적당할 때 가졌다가 적당할 때 드러내는 거야. 여기서 이제 얘기를 해주잖아요. 관계를 오히려 신뢰를 하게 되는 것들입니다. 3절에서 8절 에스더가 유다인의 구원을 요청하고 왕의 허락을 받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서 유다인의 구원한 거지. 놀랍잖아요. 엄청난 권력과 힘을 가지고 있는 하만, 그거 하나도 못 쓰게 하고 그 권력이 오히려 해가 되게 하고 아무 권력도 없던 모르드개를 쓰시는 거야. 하나님이십니다. 모든 주변 환경, 모든 사람 피조물들을 사용해서 당신의 뜻을 이루어 갑니다. 9절에서 14절까지 보겠습니다. 9절에서 14절 보니까 3절에서 8절의 내용을 잠깐 보면은 이제 아하수에로 왕이 에스더와 유다인 모르드개에게 이르되 하만이 유다인을 살해하려 함으로 나무에 달렸고 내가 그 집을 에스더에게 주었으니 너희는 왕의 명의로 유다인에게 조서를 뜻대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을 칠지어다. 옥새에 옥새 반지라는 거죠. 왕의 어인이 찍힌 그 조서를 어떻게 쓰라고요? 너희들 마음대로 쓰라.
왕이 허락합니다. 사랑하는 마음이죠. 신뢰의 마음이죠. 믿은 거죠. 9절에서 14절 모르드개가 왕의 명으로 대적을 멸할 조서를 반포합니다. 그 반절하죠. 대적들을 멸합니다. 그때에 시완월 곧 3월 23일에 왕의 서기관이 소집되고 모르드개가 시키는 대로 조서를 써서 인도로부터 구스까지 127도 유다인과 대신과 방백과 관원에게 전할 때 각 도의 문자와 각 민족의 방언과 유다인의 문자와 방언대로 쓰되 아하수에로 왕의 명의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을 치고 그 조서를 역졸에게 붙여 전하게 하니 저희는 왕궁에서 길러서 왕의 일에 쓰는 역마를 타고 타는 자들이라. 조서에는 왕이 여러 고을에 있는 유다인에게 허락하여 저희로 함께 모여 스스로 생명을 보호하여 각 도의 백성 중 세력을 가지고 저희를 치려하는 자와 그 처자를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려고 하는 재산을 탈취하게 하되 아하수에로 왕의 각 도에서 아달월 12월 13일 곧 12월 13일 하루 동안에 하게 하였고 이 조서 사본을 각 도에 전하고 각 민족에게 반포하고 유다인으로 예비하였다가 그날에 대적에게 원수를 갚게 한지라. 왕의 명이 심히 급하매 역졸이 왕의 일에 쓰는 준마를 타고 빨리 나가고 그 조서가 도성 수산에도 반포되니라. 왕이 있는 데가 다 가는 거예요. 전부 다. 모든 나라들의 각 그 나라들의 방언을 써서 다 알아들을 수 있도록, 알 수 있도록 대적을 죽이고 유다인을 보호하고. 15절에서 17절 유다인이 모르드개의 영화로운 모습을 보고 즐거워합니다. 15절에 모르드개가 푸르고 흰 조복을 입고 큰 면류관을 쓰고 자색 가는 배 겉옷을 입고 왕의 앞에서 나오니 수산성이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고 유다인에게는 영광과 즐거움과 기쁨이 존귀함이 있는지라. 왕의 조명이 이른 각토 각 읍에서 유다인이 즐기고 기뻐하여 잔치를 베풀고 그날로 경절을 삼으니 본토 백성이 유다인을 두려워하여 유다인이 되는 자가 많더라. 지금도 순수 유다인하고 아닌 자들과의 갈등이 많잖아요. 이들도 순수 유다인이 있지만 아닌 자들이 어떻게 해요? 두려워하여 유다인으로 귀화하는 거죠. 이걸 누리며 살려고요. 그리고 9장에서 10장까지는 유다인 대적을 진멸합니다. 유다인 대적을 진멸합니다. 어떻게 보면 이럴 수가 있나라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대적은 멸하되 어떻게 한다? 아예 없앤다. 그러니까 이것을 의미적으로 보지 않으면요, 이렇게 잔인할 수가 있는가? 이게 하나님의 사랑의 하나님인가? 아무리 그렇다고 이렇게까지 할 수 있는가라가 나오는 게 지금 9장에 나오는 것들이에요. 이걸 의미적으로 이해하지 못하면은, 의미적으로 해석이 되지 않으면요, 이건 하나님에 대해서 또 그리고 사랑에 대해서 우리가 그 개념을 다시 돌아볼 필요가 있는 것들이에요. 9장 1절에 10절까지 모르드개의 명성이 각도에 퍼지고 대적들은 진멸됩니다. 모르드개의 명성이 각도에 이거 다 전하니까 퍼지고 대적들은 진멸이 됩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3절부터 한번 읽어드릴게요. 3절에 각도 모든 관원과 대신과 방백과 왕의 사물을 보는 자들이 모르드개를 두려워함으로 다 유다인을 도우니 모르드개가 왕궁에서 존귀하여 점점 창대하매 이 사람 모르드개의 명성이 각도에 퍼지더라. 유다인이 칼로 그 모든 대적을 쳐서 도륙하고 살육하고 자기를 미워하는 자에게서 마음대로 행하고 유다인이 또 도성 수산에서 500인을 죽이고 멸하고 또 바단다고 이 막 죽인 거예요.
그러나 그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더라. 이들을 다 죽이면 재산은 손을 대지 않았다 라고 나오는 부분들입니다. 11절에 16절 에스더 요청으로 왕이 하루 더 대적을 멸할 것을 허락합니다. 에스더도 어떻게 보면 잔인한 사람이죠. 하루만 죽이기로 했는데 다 죽이지 못한 거지요. 대적이 남아있죠. 하루 더 요청을 해요. 그래서 그들을 죽입니다. 11절에 그날에 도성수산에 도륙한 자의 수용을 왕께 고하니 왕이 왕후 에스더에게 이르되 유다인이 도성 수산에서 이미 500인을 죽이고 멸하고 또 하만의 열 아들을 죽였으니 왕의 다른 도에서는 어떠하겠느냐. 이제 그대의 소청이 무엇이며 곧 허락하겠노라. 그대의 요구가 무엇이뇨? 또한 시행하겠노라. 에스더가 가로되 왕이 만일 선히 여기시거든 수산에 거하는 유다인으로 내일도 오늘날 조서대로 행하게 하시고 하만의 열 아들 시체를 나무에 달게 하소서. 왕이 그대로 행하기를 허락하고 조서를 수산에 내리니 하만의 열 아들 시체가 달립니다. 또 하만 아들 열 아들 시체는 매달아 놓고 대적을 아예 진멸해버려요. 어떻게 보면 잔인하다고 할 정도로 사랑이 아주 없는 아주 흉악한 보복을 한다. 지금으로 보면 보복이지. 이럴 수가 있느냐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보복하는 것 같은 이런 모습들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지금 그대로 하라는 게 아닙니다. 예수 안 믿는 자 하나님께서 이렇게 한다, 그 얘기가 아닙니다. 이걸 의미적으로 여러분 무엇을 의미하느냐, 의미적으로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이해하지 못하면 이 얘기 가지고 설교할 수 없습니다. 강론할 수 없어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유다인을 철저하게 보호하고 대적을 철저하게 아주 멸해버리는 그거에 대한 의미예요. 이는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을 철저하게 보호하고 대적들은 싹 제거시켜버린다.
그래서 그렇게 앞으로 그렇게 되어질 거라는 거죠. 잘 나와 있고 계시록에서 잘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는 그런 의미로서의 사건입니다. 9장 17절에서 19절까지 보면요. 대적을 숙청한 두 날을 경절 삼아 잔치하고 즐거워합니다. 아니, 대적을 숙청한 날을 경절 삼아서, 이날이 무슨 날이에요? 부림절이에요. 부림이에요. 잔치하고 즐거워해요. 그리고 20절에서 32절까지 백성에게 글로써 두 날을 부림일로 지키라고 지시를 합니다. 여러분, 이러한 것들을 볼 때 이것을 의미적 해석이 없이는 이것은 이해할 수 없는 부분들입니다. 그러면서 기독교라 부르짖고, 그러면서 사랑이라 부르짖고, 부르질 수가 없는 것들이에요. 아, 하나님께서 유다인을 보호하는데 이렇게 철저하게 보호하는 거예요. 유다인의 대적을 멸하는데 아주 이렇게 진멸해버리는 거예요. 그 진멸한 사건을 잊지 않고 기억하도록 해서 부림절이라고 부림절을 지키게 합니다. 9장 28절부터 읽어드릴게요. 제가. 각도 각색 아니 각도 각읍 각 집에서 대대로 이 두 날을 기념하여 지키되 이 부림일을 유다인 중에서 폐하지 않게 하고 그 자손 중에서도 기념함이 폐하지 않게 하였더라. 아비하일의 딸 왕후 에스더와 유다인 모르드개가 전권으로 글을 쓰고 부림에 대한 이 둘째 편지를 굳이 지키게 하되 화평하고 진실한 말로 편지를 써서 아하수에로의 나라 127도에 있는 유다 모든 사람에게 보내어 정한 기한에 이 부림일을 지키게 하였더니 이는 유다인이 금식하며 부르짖은 것을 인하여 자기와 자기 자손을 위하여 정한 바가 있음이더라. 에스더의 명령이 이 부림에 대한 일을 견고히 하였고 이 일이 책에 기록되었더라. 그리고 10장 1절에서 3절 마지막 부분입니다. 모르드개가 존대의 귀임을 받고 백성들을 잘 다스렸다는 내용이 1절에서 3절까지 나옵니다. 아하수에로 왕이 그 본토와 바다, 섬들로 공을 바치게 하였더라. 왕의 능력이 모든 행적과 모르드개를 높여 존귀케 한 사적이 메대와 바사 열왕의 일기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유다인 모르드개가 아하수에로 왕의 다음이 되고 유다인 중에 존대하여 그 허다한 형제에게 귀임을 받고 그 백성의 승리를, 아니, 이익을 도모하며 그 모든 종족을 안위하였더라. 다른 나라의 역사 일기에도 기록이 되었어요. 어디에? 메대와 바사 왕의 열왕의 일기에도 기록되었다. 이건 뭐예요? 역사적 사실이었다. 하나님은 이렇게 언약하시고 언약을 반드시 이루신 여호와 하나님이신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그 여호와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살아가는 언약을 가진 하나님의 백성임을 여러분 놓치지 마십시오. 그 안에서 살아가니 뭐가 없어요? 걱정 없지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땅에서의 삶은 결론이 아니고 뭐다? 과정이다. 그리고 하나님을 깨닫는, 여호와로 깨닫는 하나의 과정임을 여러분 놓치지 마십시오. 다음 시간에는 욥기서 보도록 하겠습니다.